똑똑똑. 삐. 선생님, 제 머리가 너무 아파서 진료를 좀 받아보려고 왔습니다.
씨티 검사를 한번 받아보셔야겠는데요. 저기 잠깐 누워보세요.
씨티 검사요?
어, 아니 이건...
네, 안녕하세요. 패션을 쉽게 알려주는 스타일리스트 깜입니다. 네, 오늘 할 컨텐츠는 이천이십 년 지금 시즌에 신기 좋은 이쁜 운동화를 소개해드리는 컨텐츠예요. 네, 제가 이전에 클래식 금봉 운동화는 소개해드렸고요. 네, 오늘은 요즘에 신기도 좋고 재고도 있고 바로 구입할 수 있는 운동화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학생분들부터 대학생, 삼십 대 분들까지 신을 수 있는 운동화 준비해봤으니까요. 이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가성비부터 가격대가 있는 제품까지 다양하게 준비해봤어요. 그럼 바로 가보시죠! 네, 그럼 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에어맥스 이칠공 리액트 제품입니다. 네, 에어맥스 제품과 리액트를 약간 합친 듯한 느낌의 신발인데요. 네, 깔끔한 디자인에 리액트의 컬러감을 넣은 신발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남친룩 느낌의 컬러 포인트로 활용하시거나 좀 깔끔한 느낌의 남친룩 원하시는 분들에게 좀 좋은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컬러감이 있어서 좀 스트리트한 무드에도 활용할 수 있는 신발입니다. 네, 가격대는 십팔만 구천 원대예요. 네, 다음 두 번째는 에어 베이퍼 맥스 삼육공 제품이에요. 이 제품도 에어맥스와 베이퍼맥스를 살짝 합친 듯한 느낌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베이퍼맥스 디자인에서 좀 더 볼드해진 느낌의 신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컬러 포인트도 이쁘게 들어가 있어서 좀 스트리트하고 포인트로 활용할 수 있는 신발이에요. 이 레드 컬러 말고도 좀 다양한 컬러가 나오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레드 포인트 있는 제품을 좀 더 추천을 드립니다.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만 구천 원에 판매하는 제품이에요. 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네, 베자의 헥사메시 스니커즈예요. 이 제품은 좀 기본 캐주얼한 운동화 느낌에 좀 chunky한 솔로 트렌디한 느낌을 섞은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캐주얼한 캠퍼스 룩에 활용하거나 좀 대학생분들, 이십 대 분들이 활용하면 좋은 제품이에요. 네, 그래도 심심하지 않게 로고나 그리고 이 굽이 포인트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은 신발입니다. 네, 가격 같은 경우에는 십육만 원대에 판매하는 제품이에요. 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에어 스트리크 라이트 제품입니다. 네, 이 제품은 가격은 십이만 원대에 판매하는 제품이고요. 요즘에 덩크, 오프화이트 제품이나 사카이 제품이 핫하잖아요. 가성비로 대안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보시면 컬러감이나 디자인이 정말 스트리트한 무드에 활용하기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스트리트한 무드에 좀 가성비로 컬러 포인트 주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네, 다음은 아디다스 오즈위고 제품입니다. 네, 가격은 십이만 원대에 판매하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오래전부터 지금까지 쭉 인기가 있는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앞에 소개해드린 신발보단 무난한 스트리트 느낌이라 좀 스트리트 패션에서 과한 게 싫다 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아디다스 영원 제품과 에프와이더블유 구십팔 제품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오즈위고와 좀 다르게 컬러감을 좀 잘 사용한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보시는 것처럼 정말 컬러도 귀엽게 사용했고 이제 좀 과감한 컬러를 사용해서 포인트로 활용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네, 그래서 여름에 딱 반바지에 컬러 포인트 신발 딱 하나만 갖춰줘도 여러분들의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는 신발입니다.
네, 다음은 뉴발란스 칠공삼 제품입니다. 네, 가격은 십이만 원대에 판매하는 제품이고요. 네, 보시면 디자인이 아웃도어 느낌의 디자인에 좀 거칠고 트렌디한 outsole을 넣은 게 특징이에요. 네, 그래서 스트리트한 무드에도 잘 어울리고요. 미니멀한 룩에 포인트로 활용하기에 좋은 신발입니다. 네, 이 제품은 제가 지난번에도 리뷰를 했었던 아이템인데요. 어, 개인적으로 요즘에도 잘 신고 있는 제품이에요. 네, 다음은 아식스 조그 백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가격은 오만 구천 원대에 판매하는 제품이고요. 앞에 소개해드린 뉴발란스 칠공삼의 조금 더 순한 맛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좀 과한 스트리트 느낌이 아니라 조금 무난한 느낌의 스트리트 신발 찾는 분들에게 어, 좋은 제품이 될 것 같고요. 일단 가격이 정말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 제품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네, 다음은 아디다스 스탠 스미스 제품과 아디다스 삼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아디다스의 오랜 기간 동안 스테디셀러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네, 기본적인 화이트 스니커즈 디자인에 살짝 스포티한 컬러감과 디자인이 녹아 있어서 여러분의 다양하게 연출하기에 좋은 제품들이에요. 네, 삼바 제품 같은 경우에도 독일군 느낌의 약간 컬러감이 넣어서 여러분의 남친 룩 그리고 캐주얼한 느낌의 포인트로 활용할 수 있는 신발이에요. 네, 가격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십만 원대에 판매하는 제품이에요. 네, 다음은 나이키 데이브레이크와 테일윈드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재작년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인기가 있는 제품인데요. 또 오랫동안 신을 수 있는 신발이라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사진 같은 경우에는 네, 브라운 베이지 컬러의 레드로 포인트가 된 신발이에요. 이 제품은 캐주얼한 느낌에도 활용할 수 있지만 좀 아메카지에도 잘 어울리는 컬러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베이지 chino 팬츠나 카키 팬츠에 딱 매치하면 포인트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나이키 테일윈드 같은 경우에도 제가 평상시에 자주 신기도 하지만 정말 캐주얼하면서 편한 무드에 잘 어울리는 신발이에요. 네, 그래서 캐주얼로 정말 실패 없고 데일리로 활용하고 싶은 신발 찾는 분들에게 좋은 신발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가격대도 십만 원대로 좀 합리적이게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다음은 와이쓰리 요지스타 가죽 스웨이드 스니커즈예요. 이 제품은 좀 아디다스 슈퍼스타 디자인에 소재감이랑 컬러감을 넣어서 좀 darkwear적인 느낌이 나는 신발인데요. 그래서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darkwear street한 무드에 활용하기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보시면 좀 유니크한 폰트와 그 소재감의 차이를 줘서 좀 디자인적으로도 좀 남들과 다른 느낌 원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스니커즈가 될 것 같아요. 가격 같은 경우에도 이십육만 원대로 합리적이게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은 프라다 로고 프린트 low top 스니커즈예요. 이 제품은 제가 던스트 매장 털기에 활용했던 제품인데요. 가격은 구십칠만 원대에 좀 높게 형성되어진 제품입니다. 근데 디자인은 약간 스니커즈에 그리고 운동화 느낌이 합쳐진 느낌이라 좀 캐주얼 꾸안꾸 느낌에 활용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굽도 높게 나와서 좀 깔끔하게 활용하기 좋은 것 같지만 가격대가 좀 높게 돼 있어서 여러분들 그냥 살펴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엑셀시오르 스니커즈 제품이에요. 가격은 팔만 사천 원대에 판매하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좀 빈티지, 아메카지 입으시는 분들에게 좀 포인트로 활용하기 좋은 신발이 될 것 같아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일반적인 스니커즈의 컬러감이 아니라 살짝 빈티지하고 좀 아메카지스러운 느낌의 컬러감을 많이 사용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디자인도 컨버스와 비슷한 디자인이라 좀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은 신발일 것 같아요. 네, 다음은 클락스 왈라비 제품입니다. 네, 이 제품은 이십일만 팔천 원대에 판매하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아메카지, 스트리트한 무드에 잘 어울리는 제품이에요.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파라부트와 비슷한 디자인의 스웨이드 소재로 나온 제품이고요. 네, 굽이 우레탄으로 되어 있어서 일반적인 스트리트 운동화 말고 좀 다른 느낌 없나 하시는 분들에게 이 제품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뉴발란스 오칠사 제품이에요. 네, 제가 이전에 구 시리즈 모델들은 여러 번 소개해드렸는데 이 오칠사 모델도 여러분들이 좀 캐주얼, 아메카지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가격은 구만 구천 원대고요. 네, 컬러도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음은 뉴발란스 삼육공 제품이에요. 네, 일반적인 뉴발란스 디자인이 아니라 좀 캐주얼한 스니커즈 느낌의 컬러 포인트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귀엽게 연출하기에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도 가격도 팔만 구천 원에 나왔기 때문에 뉴발란스에서 가볍게 신을 수 있는 제품 없나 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반스 checkerboard 제품이에요. 이 제품도 반스의 스테디셀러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checkerboard는 여러분들이 좀 아메카지 스타일에 좀 포인트로 활용하기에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가격은 오만 구천 원에 판매하는 제품입니다. 네, 다음은 나이키 에어모나크 제품이에요. 네, 이 제품의 쉐입은 약간 둥그런 느낌의 운동화 느낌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가볍고 좀 가성비 좋게 좀 캐주얼 운동화 없나 찾으시는 분들에게 좋은 제품이 될 것 같고요. 네, 오래전부터 인기가 있었던 모델인데요. 이 제품은 좀 스트리트한 무드에도 활용할 수 있고 미니멀한 느낌, 그리고 와이드한 팬츠에 포인트로 활용하기에 좋은 제품이에요. 네, 가격 같은 경우에는 십구만 구천 원대에 판매하는 제품이에요. 네, 마지막 소개해드릴 제품은 컨버스 원스타 아카데미 제품이에요. 네, 가격은 구만 구천 원에 판매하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네, 블랙 베이스에 주황색 포인트가 있어서 네, 스트리트한 무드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좀 귀엽게 포인트로 연출할 수 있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 딱 지금 시즌에 살만한 이쁜 운동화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제가 이쁜 신발도 정말 많았지만 현재 구입도 할 수 있고 재고가 있는 제품들만 준비를 해봤어요. 다음에 다른 신발, 다른 시즌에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